자, 해먹에 올라서서 진행할 시퀀스인데요. 자, 왼 해먹 앞, 오른 해먹 뒤. 자, 해먹을 움켜 잡아서 그네 발판 정도 만들고 왼발 꿈치를 해먹 위에 올릴 거예요. 발 뒤꿈치 쪽을. 그리고 X자 해먹을 벌려 왼 무릎을 구부려 집어넣었어요. X자 위로. 자, 해먹을 높게 잡아 왼 발바닥 해먹을 꼭 밟아야지 아이들 해먹 앞으로 보내주지 않게. 자, 해먹 밟고 올라섭니다. 자, 오른다리 해먹 앞으로 빼내고, 해먹을 이게 발목에 X자로 묶어서 진행하는 그 이유 있냐고 어떤 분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이유는 아이들이 진행할 때 보시면 알겠지만 온도 해먹에서 아이들이 진행할 때 다리를 지속적으로 이렇게 펴질 못해요. 그러면서 우리가 해먹이 풍성하게 꽃 모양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중간에 무릎이 구부러지거나 엉덩관절 가동이 좋지 않은, 유연성이 좋지 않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작아요. 그리고 이렇게 조금 X자 위로 정강이를 받쳐주면서 올라오면 좀 안정감 있게 아이들이 느끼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자, 해먹을 오른 다리를 이 오른 해먹에 한번 감을 건데, 여기서 아이들이 무난히 진행하면 다음 시퀀스까지는 무난하게 따라해요. 근데 여기에서 좀 아이들이 다리 거는 거를 몇 번의 시행착오를 겪죠. 그리고 지금 이 진행하는 시퀀스는 한 8회 정도, 초보 아이들 기준 한 8회 정도 수련한 아이들은 충분히 따라하더라고요. 자, 티칭 진행하실 때, 자, 왼쪽 다리 왼쪽으로 열어내고 오른 해먹은 이 겨드랑이부터 여기 엉덩이 천골까지 있는데, 왼쪽 다리 열어낼 때 왼발 천장, 왼무릎 천장 보게 해야지, 이게 이제 고관절이 외회전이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 같은 경우 대부분 이래요. 무릎이 정면을 보고 발등이 정면 보면서 관절이 안으로 말려버리는 내회전이 일어나 버려요. 그러면은 힘들고 아프고, 꼭 지면에서 아이들 다리 좌우로 스트레칭 시킬 때 무릎하고 발등을 천장 보게 하는 연습을 좀 시키셔야 돼요. 자, 왼쪽 해먹 내 몸통 쪽으로 당기고, 자, 오른 해먹은 살포시 밀어 오른 다리도 고관절에서 외회전이, 자, 무릎하고 발등이 옆을 보게 하셔야 돼요. 벌려요. 관절 벌려요. 벌리고 허리 아래로 안 내려가게끔 해먹 높게 잡아 왼무릎 구부러지지 않게 땅바닥 꾹 밟는 연습. 해먹 높게 잡았어요. 자, 오른 발바닥 땅바닥 꼭 밟아. 아이들아, 꼭 밟아. 자, 내 몸 조금 들어야 돼요. 네. 안 그러면은 이 해먹이 쓸고 오면 살을 너무 많이 꼬집고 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못 버텨야 해요.
손의 위치. 오른 다리 허벅지에 해먹을 한번 묶었어요. 자, 두 손의 위치는 머리보다 살짝 위. 그리고 내 몸 조금 뒤로 보냈다가 뒤로 조금 매달렸다가 오른발을요 왼쪽 해먹 뒤로 보냈어요. 자, 오른손 놓고 오른손이 해먹 뒤에 있었죠? 앞으로 가져와 오른쪽 해먹 다시 앞에서 잡고 왼쪽 해먹을 벌려서 자, 왼쪽 겨드랑이까지 해먹에 집어넣었어요. 자, 그리고 오른 해먹, 그러니까 묶여있는 쪽부터 해먹을 밀어서 오른 엉덩이 안고, 자, 왼무릎은 계속 지속적으로 펴서 무릎 구부러지지 않게 왼쪽 해먹도 밀어서 앉았어요. 엉덩이 대고 앉았어요. 자, 묶여있는 해먹의 위치는 선생님들 이거 보고 다니셔야 되는데 이 엉덩이와 엉덩이 사이에서 묶이지 않게, 여기에서 묶이지 않게 오른 엉덩이 아래 허벅지 쪽에 묶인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예, 그래야 이 해먹을 펼쳤을 때 풍성하고 풀리질 않는데 여기 사이에 공간이 있으면서 풀려버리거든요. 그리고 처음에 애들이 해먹을 털어서 이렇게 부채로 만들기 힘들어하니까 선생님 좀 보고 다니시고요, 선생님들. 자, 펼칠 때는 이 다리 쪽에서 발 쪽에서 해먹을 가져오는데 그게 아니라 자, 엉덩이 쪽에서 해먹을 끝을 찾아 잘 털고, 자, 왼쪽 해먹, 오른쪽 해먹 잘 잡고 다시 한번 끝을 찾아 잘 털고, 다리 가지런히 모으는 연습. 애들 자꾸 이러죠? 그거 못하게. 자, 다리를 가지런히 모으고 배의 힘으로 무릎도 조금 들어 올리고. 네, 그래야 예쁘죠? 자, 카네이션 만들었어요. 손 모양도 좀 이쁘게 하고. 네. 자, 꽉 잡았다가 나의 오른 다리, 묶여있는 다리 오른쪽으로 보내고 왼발 포인에서 허벅지 안쪽에 붙여서 자, 날개 좀 만들었다가 얼굴요 해먹 잘 잡고 들어. 자, 힘 좋은 친구들은 양팔 수평에서 해도 되는데 그거는 웬만하면 아이들 시키지 마시고요. 자, 팔꿈치 앞으로 나와서 자, 오른손 쭉 뻗어서 스트레칭 해도 되고 다시 오른손 보내 팅커벨처럼 날아도 되고 힙킥으로 마무리하고 자, 다리 돌아와서 해먹이 꼬여있네요.
자, 반대부로 마무리하고 두 번째 시퀀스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시퀀스도 해먹에 올라서서 진행합니다. 자, 해먹 움켜 잡고요. 꽉 움켜 잡고 그네 발판 정도. 왼 발꿈치부터 올릴게요. 네, 해먹 높게 잡고 아이들 다리 발 앞으로 보내지 않게 발 뒤꿈치 계속 해먹 지속적으로 밟으며 발바닥 땅바닥 꾹 밟는다는 생각으로 해서 아이들 올라오게 지도하시고, 이거는 해먹을 발목에서 X자로 안 꽈어요. 자, 왼다리 왼쪽으로 열어낼 때 왼무릎 왼발등 천장 보게 하고 오른 해먹 밀어주며 오른다리 해먹을 한번 묶었어요. 자, 빠르게 올라서고, 자, 해먹 높게 잡아요. 그리고 오른발을 땅바닥 밟듯이, 자, 조금 내 몸 들썩해서 조금 들어 올려서 꼭 밟아요. 자, 꼭 밟아서 뒤꿈치 계속 땅바닥 밟는다는 생각으로 아이들 다리 구부러지지 않게 계속 지속적으로 허벅지하고 엉덩이 힘주는 연습 시키시고요. 발바닥 밟아요. 바꿔 밟아요. 자, 왼쪽에 있는 해먹을 오른발로 바꿔 밟고요. 자, 두 손으로 왼쪽. 자, 그리고 왼발을 해먹 사이로 해서 앞에서 뒤로 통과해서 나의 몸 반바퀴 돌게요. 자, 오른손으로 오른쪽 해먹 잘 잡고요. 또 바꿔 밟을 거예요. 자, 바꿔 밟는 과정에서 아이들 무릎 구부러지지 않게, 이게 무릎 구부러지지 않게 뒤꿈치로 계속 해먹을 밟아내는 연습. 아, 이제 이 앞쪽까지는 아이들이 잘 무난히 따라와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난코스죠. 자, 이거는 이 오른쪽 해먹이 지금 엉덩이 사이에 있어요. 자, 그거를 허벅지까지 밀어줍니다. 자, 밀어주고 이 묶여있는 다리를 해먹 사이로 통과할 거거든요. 자, 그럴 때 이 다리만 해먹 사이로 보내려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이제 해먹을 밟고 있는 다리까지 같이 보내는 건 아니지만 같이 보내려고 두 다리를 동시에 들어 올려야 돼요. 자, 이때 내 몸통 천장 보게 하고, 자, 이 다리 해먹 뒤로 뽕! <laughs> 보셨어요? 자, 이 상태에서 내 몸통 앞으로 빼내서 커튼을 만들어도 되지만 그렇게 되면 해먹이 좀 자꾸 풀려버리니까 저는 아이들과 해먹을 한번 꽈습니다. 자, 오른손 왼쪽 해먹 잡고 왼손 오른쪽 해먹 잡고 또 바꿔 잡으면 왼 팔뚝으로 해먹을 밀어서 자, 내 몸을 해먹 사이로 빼낼 건데 여기서 이제 이 무릎이 구부러지면은 이 해먹에 가해지는 압박감이 굉장히 심해요. 아이들 이거 힘 필요해요. 자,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게. 그리고 몸을 빼낼 때도 마찬가지로 이 상체를 좀 많이 숙여야 돼요. 아이들이 이렇게 딱 팔만 빼내면은 여기에 가는 압박감이 심하기 때문에 좀 몸을 많이 숙여, 숙여, 숙여. 그리고 계속 밟고 있어. 너무 숙이면 앞으로 꼬꾸라질 것 같은 무서움을 느끼니까 선생님들이 보고 다니세요. 이 갈비뼈 아래까지만 오게끔. 네. 자, 그러면 이게 해먹이 이렇게 매듭이 졌기 때문에 꽃이 굉장히 풍성하게 나와요. 한번 풀어볼까요? 항상 이 매듭에서 커튼을 펼칠 때는 여기 매듭 부위에서 자, 펼쳤습니다. 자, 그리고 팔뚝이 해먹에 져서 이렇게 돼버리니까 아이들 계속 지속적으로 가슴 어깨 열어내라고. 쉽지 않겠지만 발 포인트에서 X자 하면 더 이뻐요. 여기서 좀 압박감을 좀 잘 버티고 있다. 아이들한테는. 자, 커튼을 자, 해먹 안쪽으로, 커튼 해먹 안쪽으로 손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리본을 만들 수가 있어요. 리본 만드는 거 다시 보여드릴까요? 자, 손 집어넣어요. 집어넣었어요. 한 해먹 중간까지 집어넣었어요. 자, 뒤집어서 리본. 자, 어버이날 선물로 이쁘게 사진 찍어서 부모님한테 보내드려도 되고, 네. 이렇게 해서 꽃과 리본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지속적으로 아이들 이 시퀀스를 할 때 진행할 때 주의하실 점은 좀 충분히 힘이 좋아야 되고요, 아이들이. 그리고 요 어깨 쪽, 팔 쪽으로 해먹을 계속 이겨내야 돼요. 안 그러면은 꾸부정한 상태에서 만들어봐야 이쁘지도 않아요. 자, 이겨내게끔. 자, 해먹 놓고, 머리 해먹 높게 잡아 팔꿈치 뒤로 빠지면서 다리 앞으로 쭉 뻗으면 이렇게 해먹이 풀려버려요. 자, 세 번째 시퀀스예요. 측면에서 영상, 측면에서 동작이 보여져야 이뻐요. 그래서 측면에서 영상 촬영할게요. 온더 해먹에서 시작하고, 자, 왼발 해먹에 묶어서 왼발 기준 보여드릴게요. 자, 왼발 해먹 앞으로. 자, 왼다리 왼쪽 해먹에 걸어. 왼 허벅에 해먹을 묶어요. 꽉 묶고, 자, 발을 바꿔 밟고, 자, 오른발 앞으로 내렸어요. 자, 두 손으로 오른손 쪽 해먹을 잡아 반바퀴 돌 때 오른손 놓고 반대쪽 해먹을 잡아요. 그리고 왼손 쪽 해먹 벌려. 자, 두 겨드랑이가 해먹에 걸렸어요.
자, 왼발은 뒤꿈치로 계속 눌러서 이 엉덩이에서 해먹 꽉 묶이게끔. 자, 오른 다리는 오른쪽 해먹에 걸게요. 자, 무릎 쪽은 꽉 조이고 풀어지지 않게. 자, 오른손 왼쪽 해먹 잡아서, 자, 왼손 엉덩이 안으로 보내서 해먹이 꽉 묶여있나 확인하셔야 돼요. 지금은 꽉 묶여있는 듯 하지만 다리를 내릴 때 해먹이 풀려버리는 해먹 쪽이 있어요. 자, 꽉 묶여있나 무릎을 살짝 구부려 가늠해보세요. 자, 어느 쪽이 풀리는지. 자, 그쪽을 꽉 잡고 뒤로 누우셔야 되거든요. 자, 다리 내릴 때, 자, 꽉 잡고 왼다리 내렸죠, 해먹에서. 자, 해먹을 꽉 잡으며 왼손바닥 땅바닥을 보게 할 때 왼 해먹 왼골반 위에 있나 확인 꼭 하시고요. 자, 꼭 확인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오른다리 무릎 구부린 무릎 펴지면 안 되고요. 자, 오른손 보내. 자, backbend. 자, 해먹 끝을 잘 찾아서 펼칩니다. 이 펼치는 방법, 글쎄요. 한 번에 펼치는 거. 해먹이 일단 최대한 꼬여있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이 거꾸로 매달려서 해먹을 한 번에 펼치는 거는 선생님들 연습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좀 도와주고 다니시고. 네. 거꾸로 매달려서 후굴과 함께 카네이션 만들어봤다. 다시 한번 backbend. 이렇게 해먹 높게 잡아 오른손 해먹 잡고 있어요. 무서우면 그냥 이제 힘드시면 그냥 돌아오셔도 되고, 아이들과 여기까지 진행하거든요. 자, 오른 다리 뒤로 해서 해먹에서 풀 때 오른손 쪽 해먹 계속 잡고 있죠? 예, 플라밍고라고 해서 아이들과 같이 여기까지 합니다. 저는 아이들이 워낙에 힘이 좋아요. 네. 자, 해먹 묶기 잡아 오른다리 오른쪽, 왼다리 구부려 스스스스. 자, 건랩으로 마무리할게요. 여기까지 6개월 정도 수련한 아이들과 함께 진행한 수업 시간에 진행한 세 가지 꽃 만들기 시퀀스였어요. 아이들 수업에서 아이들이 진행한 시퀀스는 키즈플라잉 요가에 올라가 있고요. 이걸 꽃 시퀀스라고 이름을 붙인 건 아니고 스커트 모양 같아서 스커트라고 이름을 붙여서도 올려놨고 하기 때문에 아이들 동작도 한번 보시고 해서 초보 선생님들 수업 시퀀스 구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초보 선생님들 막막하시죠? 처음에 나와서 수업하려면 어떻게 시퀀스를 구상해야 되고, 아이들은 또 특히나 변수가 많기 때문에 선생님이 매의 눈으로 관찰을 하셔야 되고요. 제어를 하셔야 되고, 아이들 통제하고 제어하려면 선생님이 그만큼 실력을 갖추셔야 돼요.
아이들 앞에서 실수 없이 동작 척척척. 그러려면 이렇게 커튼을 펼치는 동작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단박에 수업에 넣기보다는 이거를 많이 어떻게 해서 펼치고 어떻게 해야 한 번에 펼쳐지는구나 선생님들이 그 감을 좀 익히시고 수업 시퀀스로 넣으시고, 지금 이 시퀀스는 선생님들 연습하시라고 제가 한번 오늘 설명 영상 넣어봤습니다. 운전면허 땄다고 막 바로 나와서 차선 변경하면서 멋지게 베스트 드라이버처럼 주행할 순 없죠. 계속 연습하다 보면, 그러다 보면 몇 년 뒤에는 차선 변경도 자유롭게 하고, 그 전까지 초보 운전자일수록 사고가 별로 없어요. 그만큼 안전에 주의하기 때문에 조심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초보 선생님들 다치지 마시고 항상 조심하시고, 네, 그리고 연습 많이 하시고, 제 오늘 영상이 선생님들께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힘내시고요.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